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ADATA XPG EX500 외장하드 케이스와 ST컴퓨터 알파 SSD 240GB로 리뷰 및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ADATA EX500부터 사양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외장하드 케이스로 특별한 사양은 없을 듯 합니다. 그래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우선 지원 디스크 0.4cm로 2.5인치 디스크가 장착이 됩니다. 2.5인치라고 하면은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 노트북 하드? 크기는 일반 SSD 크기로 보시면 됩니다. 인터페이스는 USB 3.0이고 연결 포트는 마이크로 B타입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B타입은 외장하드 본체 연결 포트입니다. 나중에 개봉할 때 마이크로 B타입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케이스가 나와 있고요. 제품의 제원은 가로 90mm, 세로 125mm, 높이는 17mm고 무게는 69g입니다. 그리고 디스크 내부 연결은 SATA 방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스크 내부는 SATA 방식이고 전원은 USB 자체 전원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보증기간은 1년입니다. 자, 이렇게 ADATA XPG 외장하드고요. 다음은 STCOM 자체 브랜드 알파 SSD 사양으로 디스크 크기는 64cm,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2.5인치입니다. 노트북 하드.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SATA 3, 그리고 디스크 크기는 240GB, 메모리 타입은 TLC 기타의 3D 낸드입니다. 그리고 읽기 속도는 최대 560MB, 쓰기 속도는 최대 510MB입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100mm, 세로 70mm.
두께 7mm로 무게는 35g입니다. 물론 보증기간은 3년이고요. 자, 제품은 제가 제원 설명하면서 개봉을 했는데, 자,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이게 앞부분이고요. 이렇게 뒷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파라고 되어 있고 보증 3년 보증, 그리고 알파 240기가 serial numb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 이렇게 두 모델을 사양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해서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된 외장 케이스가 있고요. 자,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인보드는 Z370A 메인보드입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부팅도 해봤고 이제 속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 결과가 나왔는데요. 읽기가 400 정도 나왔고 그 다음에 쓰기가 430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속도보다 좀 빠르게 나온 듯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300대 정도, 300 후반대 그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게 나왔습니다. 호환성에는 지금 USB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호환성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SSD로만 그냥 사용했을 때도 호환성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ADATA XPG EX500 외장하드 케이스와 STCOM ALPHA SSD 리뷰 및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